버리고 사물놀이 방방도 다 접수하고 텃밭에서 나는 열매 공짜는 없어. 땅도 내가 주는 만큼 되돌려주지.
도시재생 2구역은 누가 지키지?
텃밭 언니들. 시와 백과 이 거리는 누가 책임져? 텃밭 언니들.
헤이요, 이제부터 힙합은 내가 접수해.
경상북도 칠곡군이 한국 할매 힙합의 본고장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지난 26일 왜관4리 도시재생 커뮤니티 텃밭에서 칠곡 할매 래퍼 그룹 텃밭 왕언니의 창단식이 열렸는데요. 이 행사에는 김재욱 칠곡 군수를 포함해 마을 주민들이 대거 참석했습니다.
우리 칠곡 할매들이 전국적으로 지금 이름을 내고 있습니다. 그 텃밭 왕언니 오늘 출범하시지만 같이 오신 맞이 되시는 순이야 칠공주, 보람 할매 연극단, 우리는 청춘이다, 어깨동무에서 벌써 4개 팀이 출범해 있고 또 각지에서 활동을 하고 계시고, 우리 순이야 칠공주 할머님들은 어제 그제 서울 가서 신한은행 광고 찍고 왔습니다. 다양한 도시재생센터의 한 부분으로서 일했지만 앞으로는 그걸 벗어나서 많은 활약을 해서 우리 할머니들 건강도 찾으시고 또 우리 젊은 친구들하고 같이 소통하는 좋은 기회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텃밭 왕언니는 지역 내에서 5번째로 결성된 할매 래퍼 그룹으로 평균 연령 86세의 8명의 할머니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들은 지역 사회뿐만 아니라 전국을 무대로 활동하는 선배 그룹들에게 영감을 받아 랩을 배우기 시작했고, 칠곡군은 할매 힙합 그룹 배틀 대회를 개최하는 등 지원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도시재생 사업의 일환으로 유휴지에 커뮤니티 텃밭을 만들었습니다. 커뮤니티 텃밭이 생겨나니까 자연적으로 어르신들이 모여들고 텃밭을 운영하면서 서로 하고 싶은 일들이 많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힙합, 칠곡군 핫한 지금 어르신들에 대한 힙합이 유명해져서 배우고 싶다는 생각을 하시고 또 말씀을 하셔서 이렇게 결성이 되었습니다.
저희 여기 텃밭에 와서 참 텃밭도 하고 이래 노래도 하고 춤도 추고 하니까 참 좋았습니다. 이거 만들어주는 국장님들과 여러분들께 감사합니다. 뭐 친구분들을 더 사귀고 또 우리 동네 사람들이 또 여기 간다고 뭐 화장도 좀 하고 예, 옷도 하나씩 더 갈아입고 또 그래 나온 게 또 즐겁고 예, 또 여럿이서 참 있으니까 이게 우리가 해소가 돼가 좋았습니다.
창단식에서는 선배 그룹들의 축하 공연이 펼쳐졌고, 텃밭 왕언니 할머니들 역시 한 달간 준비한 랩 실력을 선보였습니다. 김재욱 군수는 고령화 시대에 선제적으로 대응하고 실버 문화를 선도하기 위한 노력의 일환으로 K할매 콘텐츠를 선도해 나갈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우리나라가 지금 인구가 고령화되고 있습니다. 그만큼 많은 분들이 연세가 드셨다는데 이분들을 위한 문화가 사실은 부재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칠곡 할머니들이 80이 넘어서 한글을 깨우치시고 글꼴도 만들어서 대통령과 함께 좋은 이벤트도 만들고 하셨죠. 그래서 할머니들을 좀 더 그런 문화들을 이어가기 위해서 할머니 래퍼들이 처음 순이와 칠공주 할머니들이 먼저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할머니들이 랩 공연을 하면서 광고도 찍고 또 캠페인도 촬영하고 해서 용돈도 벌기도 하고, 또 이러한 이때까지 문화의 수혜자로서만 있다가 문화를 공급하는 아주 적극적인 주체로서 활동하시면서 삶의 새로운 보람을 느끼게 되셨습니다. 이것들이 많이 국내외로 알려지면서 K-할매라는 신조어까지 생기게 됐죠. 그래서 우리 칠곡이 어르신들을 잘 보살피고 또 이분들과 함께 어울려서 생활하는 아주 좋은 곳으로 이름이 알려지게 되어서 칠곡도 덩달아 홍보가 많이 되었습니다. 우리 윤석열 대통령을 용산에서 우리 할머니들과 함께 만났습니다. 그때 저희가 우리 할머니들을 위한 좋은 계획들을 한번 말씀드렸는데, 또 마침 대통령께서 칠곡 할매 문화관을 허락을 해주셔서 지금 저희가 설계 중에 있습니다. 이 칠곡 할매 문화관에서는 할머니들이 이때까지 살아오신 길들을 우리가 컨텐츠로 만들어서 많은 분들이 공유할 수 있는 그런 공간도 만들고, 또 많은 분들이 오셔서 우리 지난 세대에 많은 잊혀가는 것들을 또 할머니에 관한 것들을 볼 수 있는 공간으로 만들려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한국보다 일찍 고령화 사회를 경험한 일본의 공영방송 NHK도 이번 행사에 큰 관심을 보이며 국내 방송사들과 함께 열띤 취재 경쟁을 펼쳤습니다. 국제i저널 임가영입니다.